안녕하세요. 먼저 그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서울 사는 김미나예요.
네. 서울 사는 김미나님.
네.
반갑습니다. 아니, 이날 방송 들으셨어요?
네, 엄청 열심히 봤어요.
엄청 열심히 봤어요. 재밌었죠?
네.
어, 이거 우리 그 현식이가 어떤 설문조사에 대한 그 답을 썼는지 알 것 같으세요?
네.
<laughs> 자, 그럼 뭐 바로 한번 대답해 볼까요? 인스타그램 확인 안 하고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자.
멤버들,
<laughs> 멤버들?
멤버들한테 제일 먼저 한 말이요.
네. 네, 뭐예요? 뭘까요?
맨투맨 입고 왔지 물어본 거 아니에요?
자, 잠시만요. 뭐라고 하셨죠? 지금 제가 잘 못 알아들었는데.
오늘 맨투맨 입고 왔지 이거요.
잠시만요. 자, 현식 씨 아니세요? <laughs> 아닌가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미나, 미나님 죄송합니다. 어, 맨투맨 입고 왔지. 이거 정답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빠!
아, 아, 이거 잠깐만, 이거 깜,
나 노래, 노래 준비했어요, 노래.
노래요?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준비를 많이 하셨네. 자, 어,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네.
잘 있다는, 난 괜찮다는 말이 이리도 힘든 건가요? 아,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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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현식 씨.
아, 네, 아, 티가 많이 났, 티가 많이 났나요?
아, 감, 아니, 처음에는 진짜 감기 걸리신 줄 알고 그랬는데, 아니, <laughs> 대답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
네. <laughs> 아,
듣다 보니까.
네. <laughs> 아, 그러니까 길게 가, 길게 갔으면 안 됐는데.
그래서, 어, 자,
아,
예, 듣다 보니까 약간 잠깐 이상한데, 처음에는 전혀 몰랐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전화 연결해 주시고.
아, 아, 아무튼, 네, 오늘 생일인데, 그래도 제가 축하해 주려고 서프라이즈 해봤습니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어, 피아노 연주까지, 피아노 연주까지 이렇게.
음, 생일 축하해요. <laughs>
<laughs> 아, 고마워. 어디에요?
아, 집에 있지, 작업실.
지금 작업하고 있구나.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또,
아, 아쉽네. 속일라 그랬는데.
아, 거의 진짜 완전히 속았다가 처음에는 아예 몰랐다가 이, 드, 드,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이거 이상한데?
아, 처음에? 어, 어.
어? 이거 성재인가? 성재? 막 이런 얘기 생각하다가 현식이 사연이니까 이게 <laughs> 뭔가 넣을 것 같았지.
음. <laughs> 나 자꾸 너무 대화 길어져가지고 <laughs> 연기하기가 어렵더라고.
<laughs> 아, 아무튼 진짜 이렇게 전화 연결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또 듣고 계시는, 어, 우리 비키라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지금 해주세요.
네, 어, 비키라 청취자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저는, 어, 요즘에 또 다시 전설 포켓몬이 <laughs> 되어서, 네, 곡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쵸.
네. 뭔가 느낌이 좋으니까 다들 기대하시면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 람디한테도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저번에 제가 말씀을 못했는데, 어, 그때 다 같이 이제 나갔을 때 너무 진행도 잘하고 너무 잘해서 디제이를, 네, 어, 너무 멋있었어요.
네. 네. 이야.
어, 계속, 어, 당연히 잘할 걸 알고 있었지만, 어, 계속, 어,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전화 연결해주신 우리 비투비의 현식씨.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꼭 또 좋은 음악으로, 어, 또 인사하러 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음, 생일 축하해.
안녕.